외모 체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저도 한 2주인가요? 잘 지냈답니다. 수영 등록을 했지요. 그런 겸에 수영복도 등록하고 허기진 마음에 쌀국수를 먹으러 메콩이라는 베트남 음식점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고요. 왜냐하면 약간 찐 듯한 야채를 먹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그냥 먹으면 좋아요. 특히 태국 고추 듬뿍 넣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요. 약간 따뜻한 물에 야채 육수 맛이랄까? 그냥 따뜻한 물에 그냥 고추 매운맛? 그래서 양파 장아찌를 저렇게 넣어서 먹으면요 얼마나 맛있다고요. 감칠맛이 진짜 진짜 스미마생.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이니. <laughs> 특히 이 아이 spring roll? 이 아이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듯합니다. 양도 많고, 근데 양상추 대란이 일어나서 상추에 싸먹는 건 조금 아쉽지만 특히 호주 쇼핑몰은 참 좋아요. 라이트를 체크해서 옷을 살 수 있게끔 수영복 보고, 근데 그 다음날 실수해요. 왜 다 초록인 건지. 어머나 세상에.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고객님께서 몇 년 만에 돌아오셨지 뭐예요. 근데 갑자기 그날 밤 친구가 쌀까마를 들고 오더니 저를 납치하고 쿠키앤크림을 갑자기 먹이더니 기분 좋게 up시키고 저를 납치해버렸답니다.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는 걸까?
의미 없지. 우산 속에서 숨어서 집을 나서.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주고 갑자기 나를 흥분시키기 시작했어요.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하지만 나가고 싶다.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저는 차에 타버렸답니다. 갑자기 급 드라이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좋은 인연이 있어서 저를 감사합니다. 그 말밖에 표현이 안 돼요. 경험은 살 수 없으니까 이 감사함을. 세인트 킬다에 있는 이에 왔습니다. <laughs> 음악 좋고 기분 좋고 이게 얼마만에 바깥에 나온 건지. 지금 보시는 광경은 잠깐 정신줄을 놓고 있는 89년생 35살 뱀띠인 여자 둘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폴랄라 고마워요. 항상 고맙습니다. 우리 어른스럽고 사랑스러운 언니. 내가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몰라요. 저희는 지금 안지가 2015년부터 알고 있는데 아직도 친해지길 바래요를 찍고 있어요. 하하하하하. 너무 아름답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다 틀어줬어. 얼마나 고마워. 지금도 행복하다.
계신가요?
좀 찾을게요, 우리 <laughs> 조이. 오랜만에.
그 다음날 산책과 1분 뛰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피츠로이 가든이고요. 우리 유진 선생님과 함께 또 나왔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수영을 하러 왔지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카페 와서 아침에는 또 이렇게 공부 좀 하고 운동을 해야 뇌 혈류가 통해서 더 공부를 하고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술을 먹었네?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저 진짜 저녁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바깥에서. 근데 갑자기 선생님들이 여기로 온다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 주식 가야지. 아, 짠! Cheers. 아, 고기를 굽고 가겠습니다.
너무 좋다, 고기. 이게 너무 익숙하지 아무렇지 않아. 조이쌤은 솔직히 말해봐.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하나 잘라주시고 이렇게 구워주시니 얼마나 맛있다고요? 여기는 주의 하이라이트는 치킨입니다. 이 치킨은 진짜 진심으로 멜번에서 따라올 수 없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아, 감성. 아이폰 8의 감성 이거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리고 후식으로 노래방으로 왔습니다. 코인 노래방에 왔네요. 이게 웬일이야. 20불에 20곡이었나? <laughs> 그 다음날 저는 또 염색을 했지요. 탈색을 하고 우리 고객님 그냥 블론드를 했는데요. 너무 예뻐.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맡겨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멋있는 패셔니스타 나의 고객님, 모든 일 만사형통하시기를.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콜로랍니다. 소이 피콜로 먹으면 얼마나 고소고 예쁘 맛있다고요. 아, 이 아이폰의 감성 너무 좋다. 한 5년 만에 고객님께서 돌아오셨습니다. 아, 잊지 않고 이렇게 저를 찾아와 주시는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정말 고객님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 진짜 신기하고 내 나이는 생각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우리 고객님들이 자랑스럽고 사랑스럽다는 거. 근데 밤에 갑자기 깜짝 선물 막 <gasps> 탕후루 감사합니다. 아, 정말 바버샵에서 이거를 구했지 뭐예요. 고객님들이 갑자기 한번 말해주시는 거예요. 자기 그 Skin fade 하고 마무리 스킨 토너 뿌릴 거 없냐고 그래서 샀지 뭐예요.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면 당장 바꾸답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러 왔네. <laughs> PTE, PTE. 자, 듣고 말하기, 읽고 말하기 망했습니다. 이상한 말로 지어내버렸지 뭐예요. <laughs> 나의 사랑스러운 고객님 뒷모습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슬로우 모션으로 찍는데 저 한 올 한 올 얼마나 예뻐요. 고객님. 보이야지 사랑해요. 1년, 2년 뒤에 와도 자연스럽고 예쁘고 웨이브를 넣으면 항상 더 예쁘지요. 파마하신 고객님이신데 아이폰 8 이 느낌 뭐야? 너무 사랑해. 감성 진짜 최고입니다. 와우. <laughs> 좀 뻘쭘하긴 한데 이런 것도 찍어봤어요. 유행이니까. 이제 저희가 이사 가는데요. 인테리어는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곧 이사 가거든요. 아, 수영 수모 쓰고 한번 찍어봤어요. 그리고 건강식. 제가 좋아하는 그 뭐지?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여튼 그거 시키고 카라멜 마끼아또 소이로 시켰답니다. 오늘은 돈 쓰는 날이에요. 스몰 사이즈로 샀어요. 아, 아사이볼. Yes, 아사이볼. 아, 뛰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멈춰서 찍었지 뭐예요? 아직은 뛰지를 잘 못해요. 1분 뛰고 4분을 걷는 정도랄까? 언젠가는 실력이 늘겠죠. 그때까지 멈추지 않고 공부랑 열심히 운동도 할 거예요. 오늘 수영 레슨을 받았는데 거의 어린아이의 수준이었답니다. 물을 엄청 마셨지 뭐예요? 다행히 수영장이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가 가까워서 이렇게 가서 콜드브루와 빵을 먹었지 뭐예요? 샀지 뭐예요? 깜짝 선물 받았어요. 우리 칸나 선생께서 이런 귀여운 카드를 선물해주고 이상하게 박스가 무겁다 했더니 고객님이 이렇게 많은 빵을 넣어주셨어요.
Thank you, ありがとう, 칸나세 先生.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저 시나몬 어쩌고저쩌고인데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고 아 진짜 나 바케모노 너무 사랑해. 드디어 이 왕따시만한 비빔면을 먹어봤답니다. 추석이어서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랑 같이 식당에 선생님의 친구분의 식당에 가서 이렇게 놀았다고 합니다. 해외에 있어도 이렇게 감사하고 가족 같은 분들이 계셔서 외롭지 않고 따뜻하게 추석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이 참 뵙고 싶네요.
와, 전 진짜 보글보글보글보글. 이거는 호박전 저를 위한 거예요. 제가 고기를 잘 못 먹거든요. 아, 드디어. <gasps> 역시 손맛이 예술이죠. 거기다가 얼음까지. 와, 진짜 추석이라고 달 좀 봐요. 아, 만들 때 단무지 좀 먹고 유진 선생님이 하는 거 따라서 해보았지만 역시 우리 여진쌤 종갓집 며느리 정말 못하는 게 없어. 빨리 시집 잘 가세요. 진짜 시집 제일 잘 갈 듯 합니다. 어머 예뻐. 마음도 착하시고 여리시고 이쁘고. 아, 정말 멜번은 참 다 예뻐요. 이런 건물, 트램. 아, 여권을 만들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NGB 지나가고요. 미술관? 뭐 전시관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분수대도 아름다운 거 보세요. 사실 여권 만들려고 아침에 일찍 출발했으나 시간을 조금 더 늦게 갔어가지고 여권 신청을 못했어요. 아, 진짜 헛똑똑이. 괜찮아요. 다음날 쉬는 날이거든요. <laughs> 일이 더 중요하지. <laughs> 아, 근데 뭔가 이게 예쁘더라고요. 이분들은 무슨 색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날 다시 대사관을 찾아가고 있어요. 대사관 직원님들이 친절하게 다 해주셔가지고 처음 가는 문맹이는 참 좋았답니다. 감사해요. 친절하게 잘 대해주셔서요. 아이폰 16 옵투스 가가지고 신청을 했어요. 한 2주 정도 걸린대요. 여권 오는 시간이랑 비슷할 듯 합니다. 어머, 이 mullet은 이 오리에서부터 온 건가? 오리가 벌써 mullet을 하고 있네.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큐 형님이 키티 진짜 좋아하시는데 큐 형님이 호주 와야 될 텐데 지금. 아, 오늘은 좀 속도가 조금 낮네요. 다행이다. 계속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거예요. 하하하하. 으아! 진짜 스콘 너무 맛있어요. 예술이야. 이렇게 가끔 예약이 취소되면 바깥에 나와서 차 한잔하고 빵 먹고 기분 전환해요. 근데 빨리 돌아가야 돼요. walk-in 고객님도 오실 수 있으니까요. 다행히 감사하게도 walk-in 고객님이 오셔서 예약 취소된 거 기뻐요. 어떻게든 감사하고 긍정으로 이긴다면 언제 어디서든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니까요. 여기는 중국인가 호주인가? 호주입니다. 차이나타운이고요. 아마 추석이라 이렇게 나오신 듯합니다. 아름다운 호주 멜버른 우리 선생님들 토요일이라 바쁘게 일하고 계세요.
웃음을 잃지 않고 일하시는 당신들 정말 아름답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승승장구하시길. 피자를 시켰는데 아름다워요. <laughs> 갑자기 고객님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자그마한 선물들을 조그마한 손에 이렇게 들고 오시니 얼마나 감개무량하고 감사한지 몰라요. 이 귀한 아이들도 가져다 주시고 취향 저격이고, 저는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연예인이 된 기분이에요. 미용사지만. <laughs> 생각하기 나름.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하하하하.